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다이어트 준비하면서 왜 지금 운동하고 있지? 그래서 그것도 영상도 좋아하고 그런 식으로 막 식사에
아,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어, 백이십오 회 용어에 나왔죠. 어, 산림청, 산림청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음, 맨 오른쪽 상단에 에, 무엇이 궁금하세요? 거기에 이제 문제 나온 걸 한번 쳐보십시오. K, 에, 영어로 K 써주고 이제 포레스트, 포레스트 이제 한글로 써주게 되면은 이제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어, 백이십오 회에서 나왔죠. K-포레스트의 비전, 목표, 그리고 사 대 뉴 노멀, 사 대 뉴노멀 전략에 대하여 설명하시오. 이렇게 나왔지 않습니까? 이번 시간에는 왜 이렇게 말씀드리냐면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산림 정책에 대한 문제, 산림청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문제 같은 것을, 어, 풀 때는, 어, 어떻게 이제 그 답을 찾냐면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검색어에서, 어, K-포레스트 이렇게 치게 되면은, 어, K-포레스트에 된 것이 나옵니다. 이렇게 거-, 문-, 문제 물어봤죠. 어, K-포레스트의 비전, 목표, 그리고, 어, 사 대 뉴노멀 전략에 대하여 설명하시오. 이렇게 산림청 홈페이지에서 이렇게 나온 겁니다. 자, 그럼 K-포레스트, 어, 비전, 어, 숲에서 찾는, 어, 새로운 일상. 비전은 뭡니까? 숲에서 찾는 새로운 일상. 숲으로 나아지는 살림살이. 숲과 함께 쓰는 새로운 미래. 이렇게 비전이고요. 아, 목표는, K-포레스트의 목표는 연평균 이만 팔천 명 고용 효과, 이런 숫자 써줘야지 점수를 받는 것이죠. 그리고, 어, 사 차 산업혁명 플러스 임업 알앤디 및 산림생명산업 알앤디 예비타당성 예타. 세 번째는 생활권 산림교육 및 치유 참여. 어, 현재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연간 삼십만 명, 어, 이천삼십 년까지 연간 오십만 명을 갖다가 이렇게, 에, 참여하게 한다 이, 이겁니다. 그러니까 K-포레스트의 비전과 목표를 봤죠. 그럼 또 문제에 물어본 것이 뭡니까? 사 대 뉴노멀 전략입니다.
십육 대 중점 과제까지는 쓸 필요가 없죠. 용어 시간에 한 장이니까 여기까지 쓰면 너무 기니까요. 사 대 뉴노멀 전략이 그럼 무엇이냐? 첫 번째, 디지털 비대면 기술의 산림 분야 도입. 그리고 두 번째, 저성장 시대의 산림산업 활력 촉진. 세 번째, 임업인의 소득 안정망 구축. 네 번째, 기후위기 시대의 지속가능한 산림관리. 음, 디지털 비대면 기술, 기술의 산림 분야 도입에는, 어, 이제, 이제 답에는 비전을 써주고 목표 써주고 사 대 뉴노멀 전략까지 써주는데, 시간이 좀 남는, 남는다 싶으면 십육 대 중점 과제까지 써주면 좋죠. 산림 데이터 활용을 위한 디지털 산림 경영 기반 구축, 첨단 기술을 접목한 산림복지 서비스 접근성 향상, 지능형 산림재해관리로 촘촘한 안전망 구축, 비대면 산림행정 및 산림서비스 확대. 큰 두 번째, 저성장 시대 산림산업 활력 촉진. 여기 무엇이냐? 친환경 시장 개척으로 임산업 활성화, 도심 숲을 활용한 생활 속 면역력 증진, 숲을 활용한 바이오 생명산업, 관광 등 신산업 지원, 소외계층을 품는 공공 일자리 및 산림형 사회적 경제 일자리 확대. 자, 임업인의 소득 안정망 구축 세 번째는 무엇이 있는가? 경제림 육성단지 재편으로 경영구조 선진화, 산림소득정책 발굴로 임업인 소득 보전, 산림 임업 분야 세제 개편으로 산림경영 활성화, 임업경영의 임지의 적정 규모화 등 경영구조 개선. 자, 네 번째 사 대 뉴노멀에서는 기후위기 시대의 지속가능한 산림관리입니다. 여기 무엇이 있나? 산림의 탄소, 산림의 탄소 흡수, 감축기능 증진으로 기후변화 대응, 국제사회와 그린연대로 K-포레스트 확산, 신산림재해 대책으로 기후재난 피해 최소화, 자연과 보존을 위한 산림생태 및 평화체계 구축. 아, 자, 요즘에 이제 점진적으로, 어, 점차적으로 산림정책에 대한 것이 많이 나오는데요. 여기 산림청 홈페이지에서, 어, 백이십오 출제했던 K-포레스트에 대해서 제가 지금, 어, 산림청 홈페이지 맨 우측 상단에 검색어에서 K-포레스트를 치니까 이렇게 나옵니다. 이런 걸 찾아봐야죠. 자, 사 대 뉴노멀 전략에서 이렇게 열, 어, 중점 과제까지 써줬는데 피디에프 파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산림청 홈페이지를 활용하는 방법을 여러분께 지금 설명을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잘 보십시오. 피디에프, 피디에프 파일을 갖다 열었더니 이제 상세하게 나옵니다. 전략별 추진 과제, 전략 일, 어, 디지털 비대면 기술의 산림 분야 도입, 그러면 이제 산림 데이터 활용을 위한 디지털 산림 경영 기반 구축은 어떻게 해야 되며, 관련 사항들은 어떻게 되며, 추진 계획은 무엇이며, 이런 거 다 공부를 하십시오. 이 단원별로 또 언제 시험이 날지 모릅니다. 두 번째, 첨단 기술을 접목한 산림 복지 서비스 접근성 향상. 아, 목표는 스마트 산림 복지의 인프라 기술 개발, 통합 플랫폼을 구축한다. 추진 계획은 이렇게 한다. 아이씨티 기술을 적용한 스마트 산림복지시설의 조성 및 아, 운영을 이렇게 해야겠다. 이런 걸 다 공부를 해야 됩니다. 언제 뭐 면접에서도 물어볼지 모르는 일이니까요. 공부를 철저히 하시고요. 아, 이번 시간에는 어, 아, 산림정책에서 어, 백이십오 회 나온 K-포레스트의 비전, 목표, 그리고 사 대 뉴노멀 전략에 대해 설명하시오. 이 문제에 대해서 어, 교재에는 없기 때문에 산림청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제가 찾아서 여러분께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감사합니다.